과학 지문이지? 어, 생명과학 지문이야. 폐를 통해 산소를 받아들이는 어른과 달리 태아는 태반과 연결된 탯줄을 통해 산소를 받아들인다. 음. 태반의 산소 농도가 낮은데도 태아가 산소를 얻을 수 있는 것은 태아형 적혈구 때문이다. 태아형 적혈구가 키워드가 되겠다. 태아형 적혈구는 산소가 낮은 곳에서도 산소를 받아들이기 쉬운 성질을 가졌다. 이렇게 태반 호흡을 하던 태아가 출생 순간부터 어떻게 폐호흡을 시작할 수 있을까? 얘가 주제겠다. 그러니까 이렇게 뱃속에 태아가 있으면, 지금 그림 못 그려. 코로 호흡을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배에 연결된 태반이 이렇게 엄마의 배를 둘러싸고 있고 태아를 감싸고 있고 그 안에 태아가 양수가 있는 상태에서 존재를 하는데 태아의 배꼽에 연결된 태, 탯줄로 산소를 받아들이죠. 근데 이 탯줄은 태반이라는 물질, 어머, 물질이랑 연결이 돼 있어. 이 물질이 엄마의 몸으로부터 태, 탯줄로 영양분 혹은 산소를 전달하는 매개체가 돼. 어떤 구조인지는 알겠지? 근데 태아는 태어나자마자 이제 코로 숨을 쉬기 시작해야 되잖아? 어, 폐로 호흡을 해야 되는데 그걸 어떻게 할 수 있냐는 거야. 폐호흡을 하지 않는 태아의 폐세포, 즉 폐포는 폐 서펙턴트라는 분자가 포함된 폐수로 가득 차 있다. 음. 이 태아는 지금 폐로 호흡을 하지 않는 상태인데 얘가 태어나면은 이 상태에서는 어, 태어나지 않은 상태에서는 여기 있는 폐가 어떤 폐 서펙턴트라는 물질로 가득 차 있다는 거야. 폐수로. 음. 폐, 폐수는 물이겠지, 당연히. 어, 양수처럼 물인데 그 안에 폐 서펙턴트라는 분자가 있대. 이 분자는 물을 튕겨내는 소수 부분과 물과 친한 친수 부분을 모두 가지고 있다. 그런 폐 서펙턴트라는 분자의 구조를 우리가 생각할 때 이렇게 두 가지 부분으로 나눠보자는 거야. 여기는 소수, 여기는 친수. 그래서 소수 부분은 기름 같은 거겠죠? 물이랑 섞이지 않는 거. 친수 부분은 물이랑 잘 섞이는 부분이겠죠? 태아가 출생하면서 압력을 받으면 절반 정도의 폐수가 기도를 통해 입으로 배출되며 첫 울음 때 나머지 폐수가 모세혈관 등으로 밀려난다. 아, 이 폐수 때문에 물이 폐에 물이 가득 차서 호흡을 못하고 있었는데 태어나면서 웩 하고 배출한다는 거야. 아기가. 웩 하고 배출하고 반은 그렇게 배출하고 그 아기 태어나면 간호사가 이렇게 엉덩이 때려서 울리는 거 알아? 그 이유가 숨을 쉬게 하려고.
코로 숨을 쉬게 하려고 였던 거야. 어, 바로 첫 울음을 울면서 그 으앙 하면서 이제 모세혈관으로 폐수가 빠져나간다는 거겠지? 응. 폐수가 제거된 폐포는 풍선과 같아 자연스럽게 줄어들려고 한다. 어, 폐에 있는 세포가 폐포인데요. 이게 폐수로 가득 차 있다가 물이 빠지면 쓱 줄어들겠지. 그러나 폐 서펙턴트가 친수 부분을 폐포 쪽으로, 소수 부분을 공기 쪽으로 향한 채 폐포의 안쪽 벽을 둘러싼다. 아까 이 부분이요. 친수 부분은 폐포 쪽으로, 소수 부분은 공기 쪽으로, 아, 친수 부분, 소수 부분 공기 쪽으로 해서 둘러싼다는 거예요. 폐포가 이렇게 있으면 얘네가 이렇게 둘러싼다는 거야. 이때 각 분자의 친수 부분 사이에 서로 전기적인 발- 반발력이 형성되어 이 힘에 의해 폐포가 찌부러지지 않고 성공적으로 폐호흡을 할 수 있게 된다. 원래는 물이 빠져서 그 우리 풍선에 물풍선에 물 빠지면 쪼그라들잖아. 그래야 되는데 폐서팩턴트라는 물질 때문에 이제 이런 식으로 밀어내고 있는 거야. 서로. 얘네 간의 전기적인 반발력으로 인해서. 오케이? 어, 생각해보면 어려운데 그냥 얘네가 이렇게 밀어내면 안에서 공기끼리 밀어내면 그 안에 있는 풍선같이 부풀어 올라 있는 공간이 유지되겠지? 음. 폐호흡이 시작되면서 태아의 심장에는 큰 변화가 일어난다. 태아의 심장은 어른의 심장과 달리 우심방에서 좌심방으로 통하는 난원공이라는 문이 열려 있다. 그리고 심장과 폐를 연결하는 혈관에는 태반으로 흐르는 대동맥과 통하는 관이 있다. 이를 동맥관이라 하는데 심장에서 폐로 가는 혈액을 태반으로 보내는 역할을 한다. 그런데 폐호흡의 시작과 함께 난원공이 닫히고 동맥관도 서서히 수축하여 결국 막히면서 어른의 혈액순환과 같은 방식으로 전환된다. 결국 크게 말하자면은 얘는 태아 상태일 때의 심장의 구조예요. 난원공이랑 그 대동맥과 통하는 관이, 동맥관이 있어서 얘네가 태아의 심장을 태반이랑 연결해주고 있어. 근데 폐로 호흡을 하면은 이 난원공이랑 동맥관이 닫혀버리면 태반이랑 연결이 안 되지, 더 이상? 어, 배꼽이랑 연결이 안 되지? 그니까 일반 어른과 같이 호흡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너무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어요. 구멍 두 개가 있는데 이 구멍 두 개는 태반이랑 연결이 돼. 근데 얘네가 닫혀. 그럼 태반 없이 호흡을 해야겠죠?
어른의 혈액은 좌심실에서 대동맥을 통해 몸 전체로 흐른 뒤 우심방으로 들어온다. 우리 생명, 생물 시간에 배우나요? 어. 뭐 이렇게 심장을 네 개의 구조로 <laughs> 나눈다면 좌심실에서 대동맥을 통해 몸 전체로 흐르고 우심방으로 들어오죠. 우심방으로 들어온 혈액은 우심실을 거쳐 폐로 이동해서 산소를 받고 좌심방으로 들어 좌심방으로 들어온 후 다시 좌심실로 간다. 그러나 태아는 폐호흡을 하지 않기 때문에 어른과 다른 혈액순환이 일어난다. 차이점에 주목해야겠지. 좌심실에서 대동맥을 타고 나간 혈액은 상반신으로 흐른 뒤 우심실로 들어온다. 이 혈액은 산소를 얻기 위해 동맥관을 통해 태반으로 이동한다. 태반에서 산소를 얻은 혈액은 우심방으로 들어온 후 난원공을 거쳐 좌심방, 좌심실로 이동한다. 결국 난원공과 동맥관은 태반 호흡 때문에 존재하는 것이며 폐호흡이 시작되면 이들은 기능을 잃어 닫히는 것이다. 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이 쌤은 이 문단이 제일 어렵다고 생각을 했거든. 왜 어렵냐면 용어는 다 아는 건데 그 방향을 차이를 우리가 한번 짚어주고 가야 돼. 그래서 쌤이 이런 지문 읽을 때는 옆에다가 적으라고 해. 자, 어른은요? 좌심실에서 대동맥, 몸 전체는 다른 말로 하면 모세혈관 같은 거겠지. 몸, 우심방, 어이구, 우심실, 폐, 좌심방, 좌심실이죠. 이렇게 순환하지. 좌심방, 좌심실, 대동맥, 몸, 우심방, 우심실, 폐, 폐동맥 이 사이에 있겠다, 그치? 근데 태아는 좌심실에서 시작은 똑같게 할, 똑같이 맞춰줬어. 대동맥, 상반신, 상반신만 가. 우심실, 동맥관, 태반. 태반에서 이제 어머니가 호흡을 해서 얻은 산소를 얻어요. 그리고 나서 우심방, 난원공, 좌심방, 좌심실. 우심방이랑 좌심방을 연결하는 난원공이 있다고 했지. 그래서 산소가 움직일 수 있는 거예요. 심장 안에서. 어. 어렵지만 얘를 적어 놓으면 밑에 이런 문제에서 헷갈리지 않고 풀 수 있겠죠? 이 문제만 한번 볼까? 삼 번. 보기는 태아의 혈액순환과 관련된 기관을 도식화한 것이다. 이 글을 참고할 때 에이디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A. 태반은 어른의 폐와 같이 혈액에 산소를 공급하는 기능을 한다. 맞죠? 어머니가 호흡을 해서 얻은, 폐호흡을 해서 얻은 산소를 태반을 통해서 혈액에 산소를 공급하고 이 혈액이 태반에서 우심방으로 이동하는 거죠. 오케이? 그리고 B, 폐, 아, C, D. C, D는 난원공과 동맥관인데요. 는 모두 태아가 출생하여 폐호흡을 하게 되면 그 기능을 상실하지. 아까 동맥관이랑 난원공이 닫힌다는 얘기했지. 삼 번 D는 동맥관은 우심실로 들어온 혈액을 A로 내보내는 역할을 한다. 태반으로 내보낸다. 자, 동맥관은 우심실로 들어온 혈액을 태반으로 내보내는 두 개를 연결해주는 역할을 하죠. 맞는 말이지. 마지막 오 번. 아, 사 번. 우심방으로 들어온 혈액은 C를 거쳐 좌심방으로 이동한다. 우심방으로 들어온 혈액은 C, 난원공을 거쳐 좌심방으로 이동한다. 맞지? 이거 써놓으니까 딱히 계산할 거 없다. 그치? 생각할 거 없지? 오 번. B가 활성화된 후, 폐가 활성화된 후, 즉 어른의 세, 세포, 어른의 폐호흡을 하게 된 후 D가 C보다 더 빨리 변화를 일으킨다. D가 C보다 어, 더 빨리 변화를 일으킨다? 그런 말 없었죠. 그냥 동맥관과 난원공이 닫힌다 그랬지. 답은 오 번입니다. 이렇게 했는데요. 우리 숙제를 한번 체크를 하고 마무리를 할게요. 어, 꿈틀부터 볼까? 꿈틀은 음, 육십 쪽까지. 꿈틀 육십 쪽까지. 그리고 똑똑은 데이 칠, 데이 팔 플러스 어휘 공부해 오기 똑같이 테스트 할 거예요, 이제. 어, 어휘 테스트 할 거고 또 하나 테스트 쌤이 뭐 한다 그랬어?
맞아.
어, 사자성어 십 번까지 음과 뜻 공부 암기죠. 다음 시간에 일 교시에 테스트 하나, 이 교시에 테스트 하나 하겠다, 그치? 이렇게 해오면 되고요. 오늘 수고했고 그 비문학 지문 풀 때는 십오 분 정도 시간 안에 푸는 걸 연습했으면 좋겠어요. 십오 분. 음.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봅시다.
네.
수고했어요. 수고했어요.
어. 그래서 설명하자.